장인 어른 첫 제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처제들이 모인다고 하네요. 어떻게 할 것인가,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, 누가 진행할 것인가, 동네 사람들은 어떻게 대접을 할 것인가 두두루 상의를 한다고 합니다. 저 역시 달려가서 도움을 줄까 합니다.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때 빼고 광을 냈습니다. 어? 이게 왜 여기 있어? 아 참, 아내가 이거 가져오라고 그랬지? 제가 요새 깜빡깜빡합니다. 맛집 장호가입니다. 고기를 맛있게 구워주는 갈매 맛집 많이 많이들 이용해주세요.
내가 그러니까 이리 저기 추천했지.
아니, 안주가 이렇게 좋은데 처음처럼 하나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.
제가 물주가 아니라.
눈치 봐요, 지금. <laughs> 눈치본이라 그래.
아, 형부는 건강하세요. 경혜는 얼굴
고마워, 고마워.
자, 경혜야, 우산 한 잔 받아. 우리 경혜도
부자돼 이뻐지고. 아, 몰랐어, 몰랐어.
경력이 몇 년이세요?
드셔도 되세요.
아니, 손놀림이 완전 달인이야, 달인.
네, 얼굴이.
아우, 귀여워라. 완전 물방개네, 물방개야. 파이팅 한번 해. 이 좋은 고추를 왜 안 먹었을까?
어우, 너무 매워요. 아우, 어떻게 먹어요, 매워서.
그래? 먹어봤어?
우리는 매운
얼마나 매워?
이거 혀가 마비돼 버려요, 혀가.
거는 얼얼해가지고.
아, 그러면은 싸가, 싸가.
네. 아이, 창피하게.
아깝잖아. 뭘 창피해.
싸갈까요? 요즘 물가가 비싸니까.
엄마 봐.
알았어요, 그럼.
비닐봉지 갖고 와서 싸가잖아.
주머니에 넣을게요. 현금으로 하면 다.
2차 달리는 커피로 왔습니다. 그냥 헤어지기 아쉬워서.
언니는 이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뭐야?
응.
이거는 우리 뭔 이장이라고 샀어. 하나님 하나님.
선물을 이렇게 많이 산 거야? 이거 파스는 형부님 거. 아니, 그냥 파스. 야, 선물은 뭐 이렇게 많이 샀어?
그래, 이거 뭐야?
이건 내 거야. 선물에다고. 이거는 뭐 파스?
가자.
야, 종이야 고맙다. 야, 이 파스나 이게 일본 것이 되게 좋아. 일본 파스.
일본이 원래 파스가 좋다며.
야, 종이야 선물 전부 다 똑같은 거야? 아니, 저 골라서 손수건 우리 고르자. 이거 안 났어, 이거.
동생이 일본 가서
언니가 어울린다. 아까 문대기
이야, 고마워. 아니, 니도 해봐.
이거 좀비방 아니야. 이거 좀비.
아니, 좀비야? 좀비처럼 자는 거야?
그거 있잖아.